오, 저기 뭐가 있당냥. 한번 만나러 가봐야겠당냥. 어, 뭐지? 왜 이리 등치가 큰 거냐냥. 아무리 깨워도 끄떡 없다냥. 휴, 아무리 엄마의 도움이 필요하겠다냥. 아휴, 빨리 가야겠다냥. 엄마. 어, 우리 막내 귀염둥이 잘 잤어? 근데 왜 무슨 일 있어? 아니, 저기 등치가 아주 큰 이상한 분이 있다냥. 무서웠다냥. 어어, 괜찮아. 엄마가 한번 가볼게. 오호라, 누구실까나. 휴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여보! 여보? 아유, 정말 내가 못 살아. 어, 여보 왜요? 자고 있었는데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아까 일 갔다 올게. 어휴, 얌얌. 좀만 더 자야지. 아, 여보, 조금 더 잔다니까. 아주 조금. 아, 여보, 1분이면 돼. 당신은 1분이고 5분이고 그냥 지금 당장 일어나서 일 가! 알겠지? 난 분명 말했다. 그럼 난 간다. 아, 이게 또 무슨 일일? 아, 짜증나. 아, 참, 여기 아니지. 휴, 아빠는 왜 이리 말을 안 듣는 거야. 야, 우리 너구리, 너구리, 너도 빨리 일어나서 학교 가야지. 엄마 왜 깨워? 좀 더 잘게. 너구리, 왜 좀 더 자? 빨리 일어나서 씻고 옷 갈아입어. 아, 알겠어요. 알겠다니깐.
치, 맨날 엄마 마음대로만 하고. 나도 좀 더 자고 싶은데. 어, 학교 갔다 올게. 그럼 되잖아. 펀치! 흥. 아유, 얘도 참. 엄마, 잘 가고 있네. 아유, 정말 왜 저러니, 진짜. 아유, 힘들다. 아유, 우리 아기 잘 잤어? 일어날까? 응애, 응애, 응애. 아유, 왜 울어, 우리 아가. 괜찮아. 응, 그럼 아기 조금만 더 자. 이따 분유 먹어야지. 알겠지? 우리 폼폼이는 뭐하고 있어? 엄마, 아빠랑 오빠보다 강아지가 더 똑똑한 것 같다냥. 우리 초코 책 보고 있었다냥. 역시 사람보다 강아지가 더 똑똑한가요? 댓글로 알려주기. 역시 우리 초코가 짱이야. 응, 엄청 잘했어. 아휴, 이제 나도 좀 쉬어야겠다. 빔! 나도 같이 자장냥. 이렇게 복잡한 가족 아침 일기 끝. 안녕.